네, 오늘 새벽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은 출애굽기 26장 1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앙장 열 폭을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공교히 수놓아 만들지니. 아멘. 네, 오늘은 출애굽기 26장 1절을 중심으로 실로 만든 성막 첫째 덮개라는 제목으로 성막 강해 벌써 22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성막의 재료들 가운데서 네 번째가 되겠는데 이 성막을 덮고 있는 덮개입니다. 예, 그래서 앙장 열폭이라고 하면, 앙장이라고 하면은 뭐 휘장 이런 거 똑같은 말이고요. 그 열폭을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베실, 청색, 자색, 홍색 실 네 가지 실을 가지고 여기다 그룹을 공교히 수놓아 만들지니라고 한 것은, 그룹은 뭡니까? 바로 천사들을 말합니다. 천사들의 문양을 이렇게 새겨 넣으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막의 덮개 중에서 첫 번째 덮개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을 지을 때 천막 덮개를 만들어라 이러면서 천막을 네 겹으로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네 겹을 만들라고 하셨는데, 첫 번째는 사색실 세마포, 그리고 두 번째 덮개는 이 염소털, 세 번째 덮개는 붉게 물들인 수양 가죽으로 덮으라고 했고, 네 번째는 해달 물개 가죽으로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이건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해놓지만은 사실은 나중에 다 덮고 보면은 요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있는 물개 가죽밖에는 안 보입니다. 이 성막이라고 하는 것, 특히 성소라고 하는 곳에는 엄청난 금기구들도 있고 휘황찬란한 금, 등대하고 떡상 이런 것들이 분향단이 있지만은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 안에 그러한 엄청난 금과 금보화가 있다는 것을 몰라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오늘날 우리들도 하나의 성전이라고 봤을 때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 마지막에 있는 덮개, 이 물개 가죽밖에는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예수 믿는 사람들 봤을 때 별로 이렇게 부러워 보이질 않습니다. 안에 대단한 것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 막상 덮개를 다 제치고 들어가 보면 어떻습니까? 이 안에 엄청난 금으로 만든 기구들이 있죠. 그리고 등대, 그리고 떡상, 그리고 분향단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고 또 모든 벽이 전부 다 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안에는 금은 보화가 있는데 그 금은 보화가 무엇일까요? 바로 영원한 천국, 영생의 소망입니다. 그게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겉으로 봐가지고는 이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물개 가지고 뭐 보잘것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막상 그 안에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엄청난 하나님의 임재하심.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그 안, 지성소 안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육신을 똑같이 입고 있지만은 그러나 내 안에 예수가 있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금은 보화가 우리 안에 들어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어떻게 볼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여기시고 내 안에 또 그런 보화가 있다라는 것을 알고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 바쳐서 이렇게 하나님을 위해 주를 위해 산다 한들 아깝지가 않은 거예요. 왜? 세상이 알 수 없는 그런 가치를 우리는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덮개를 하나님께서 이제 만들라고 하셨는데 먼저 우리가 성경을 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을 좀 보면서 정리를 좀 해보면은요. 출애굽기 26장 1절부터 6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너는 성막을 만들되 앙장 10폭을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공교히 수놓아 만들지니. 자, 앙장이라고 하는 것은요, 휘장을 말합니다. 그리고 성경에서는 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자, 여기 보면은 앙장 10폭, 10폭이면은요, 요걸 말하는 거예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인데 그 매 폭의 장은 28규빗, 광은 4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갖게 하고, 그러니까 여기 이게 지금 하나씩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건데, 이게 이제 하나가 원래는 하나가 4규빗, 28규빗이에요. 이런 것들을 5개 또 5개, 10개를 준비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5폭을 서로 연하며 요 5개를 또 붙인다는 거예요. 예, 붙인다는 겁니다. 5개를 붙이고 또 여기를 5개를 붙이고. 예, 그래서 그 앙장 5폭을 서로 연하며 그리고 다른 5폭도 서로 연하고 그 앙장에 연락할 말폭 가에 이 여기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청색 고를 만들라는 거예요. 요 연결시켜주기 위한 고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 끝에다가 이제 고를 만드는 건데 이 고를 몇 개 만들냐면요, 50개를 만드는 거예요. 쫙. 그러니까 이게 뭐 이렇게 성경으로 나와 있으니까 되게 어렵게 쓰여 있어서 그렇지만은 사실은 이 5폭을 만들어 가지고 연결시킨 다음에 여기다가 고리를 50개를 쫙 고리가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을 만드는 거예요. 구멍을 50개를 쫙 만들고, 그러니까 그 앙장에 연락할 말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락할 말폭가에도 그와 같이 하고.
그 앙장 말폭가에 고 50을 달며 다른 앙장 말폭가에도 고 50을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대하게 하고 서로 마주보게 하고 금 갈고리 50을 만들고 그 갈고리로 앙장을 연합하여 한 성막을 이룰지며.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처음에는 앙장폭 4규빗 28규빗짜리를 10개를 준비합니다. 10개를 준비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것을 여기다가 이제 구멍을 50개를 쫙 뚫어요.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렇게 50개를 쫙 뚫어가지고 서로 연결시켜 주는 겁니다. 뭘로? 금고리로, 금갈고리 50개를 만들어서 쫙 연결시킨 다음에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이렇게 여 위에다 올리게 되면 이게 쭉 내려오겠죠. 그렇죠? 여기 이게 가운데니까 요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돼서 요게 이렇게 싹 엎으면은 이제 이렇게 딱 되는 겁니다. 이게 그냥 텐트 칠 때 위에다 치는 휘장으로 보시면 돼요. 쉽게 얘기해서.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동식이니까. 이동식이니까 한꺼번에 큰 이렇게 휘장을 들고 다닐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분리해서 할 수 있도록 착착착 접은 다음에 여기 고리만 딱 끼우면은 위에 텐트가 딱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성막 안덮개를 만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안덮개를 만들 때 뭘로 만들라고 했어요? 가늘게 꼰 베실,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공교히 수놓아라. 그룹은 천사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천사 문양이 다 있죠. 하얀 게 천사인데, 자, 여기 보면은 하얀색 베실이 들어가고, 그리고 청색 실이 들어가고, 또 홍색 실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이렇게 해서 쫙 만들면은 막상 이제 이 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했어요? 천정을 딱 보면은 뭐가 보일까요? 요 문양이 보이겠죠. 요 문양이. 성소에 딱 들어가면은 이 그룹 모양의 천사들의 모양의 요 천막이 제일 먼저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 가운데는 쫙 뭐가 있을까요? 금고리가 쫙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금고리로 해놓은 이유가 뭘까요? 역시 모든 게 장식이 금으로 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금으로 요걸 다 고리를 만드는 겁니다. 예, 그러면은 딱 들어가면은 천정이 전부 다 이 요걸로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청색실, 홍색실, 또 가늘게 꼰 베실, 이 색이 들어가자마자 성소의 천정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여기 보면은 이 홍색 실은 예수의 피를 의미하고, 또 청색 실은 예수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또 가늘게 꼰 베실, 이거는 세마포잖아요. 세마포는 거룩함을 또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막에 들어가면은 제일 먼저 느끼는 게 뭡니까? 바로 예수의 피가 느껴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막에 딱 들어가 성소에 들어가는 순간 예수의 피에 대한 인상이 딱 드러나야 되는 거예요. 아, 거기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한 속죄의 은혜가 있다. 그리고 또 그로 인해서 주는 생명, 청색실을 보면서 아, 그 예수의 피로 인한 생명이 있구나. 그리고 또 나가서 그 예수의 피와 그 생명으로 어떻게 집니까? 거룩해지죠. 그 거룩함을 또 느끼게 되는. 이 성소 안으로 딱 들어가면은 바로 하나님의 그 속죄의 은혜, 예수의 피, 예수의 생명, 그리고 거룩하게 하심, 이런 것들을 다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도 이 하나의 내가 성전이라고 한다면은 우리 안에 제일 먼저 뭐가 있어야 됩니까? 예수의 피가 있어야 되죠. 그리고 그 예수의 피가 주는 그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예수의 피와 또 예수의 생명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함을 입고 또 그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뭘 합니까? 충성을 하고 주를 위해서 말씀대로 사는 거죠. 그러면 그게 다 뭐라고 했어요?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 뭐라고 했습니까? 세마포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성전이라고 했을 때 우리 안에는 예수의 피가 있어야 되고 또 예수의 생명이 있어야 되고 우리가 성도로서 옳은 행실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내가 성전이라고 했을 때 요게 딱 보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성전인데 그런 것들이 빠져 있다라고 하면은 진정한 성전이 이루어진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그런 요소들이 있는지 우리는 항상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성막 안 덮개라고 하는 거잖아요. 안에서 보이는 덮개고, 그러면은 바깥 덮개는 어떻게 되느냐? 조금 달라요. 자, 바깥 덮개입니다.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앙장을 뭘로 만들라고 했어요? 이거는 염소털로 만들죠. 아까랑 다르죠. 염소털이고 이번에는 어떻습니까? 11폭을 만들어요. 한 폭이 더 길어졌어요. 왜 그럴까요? 간단해요. 맨 밑에 있는 것보다는 크게 만들어야 되겠죠. 한 폭을 더 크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장도 마찬가지예요. 30규빗, 그리고 광은 4규빗. 요게 또 아까는 몇 규빗이었어요? 28규빗이었는데 지금 2규빗이 늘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맨 밑에 있는 그 덮개보다는 더 크게 만들었다는 거죠. 더 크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광은 4규빗 똑같지만은 이 장은 30규빗으로 2규빗이 더 커졌습니다. 그리고 그 앙장 5폭을 서로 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하고, 이쪽은 5개예요. 이쪽은 또 6개예요.
그 다음에 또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그 여섯째 쪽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우고. 자, 보면은 자, 다섯 폭, 여섯 폭이니까 이게 남을 거 아니에요. 조금씩 남으면은 이 앞면에서 반을 접어서 올린다는 거예요. 남는 부분을. 그리고 이쪽도 뒤에 가서도 또 남는 부분을 접어서 올린다는 거예요. 나머지 그 반폭은 성막 뒤에 들이우고. 그러니까 두 번째 덮개는 요만큼 1규빗이 차이가 나는데 앞에다가 여유분을 접어 올리고 또 뒤에도 여유분을 접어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폭이 더 늘어났는데 그 한 폭이 늘어났는데 그 한 폭이 어떻게 된 거예요? 짜투리로 접어서 올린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예. 그래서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들이우고 여기에서 절반은 전면에 접어서 들이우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금막 곧 앙장의 나머지 그 반쪽은 성막 뒤에 들이우고, 여기 뒤에 가서 또 반을 접어가지고 뒷부분으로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10절에 앙장을, 요거는 똑같아요. 고 50을 달고 또 고 50을 달고, 여기는 또 뭐냐면은 뭘로 했어요? 놋 갈고리예요. 아까는 뭐였죠? 금 갈고리였잖아요. 그래서 성막에 딱 내부에 성수에 들어갔을 때 천정을 딱 보면은 금고리가 쫙 보였지만은 이 바깥 덮개는 그렇지 않아요. 놋으로 다 만듭니다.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꿰어가지고 한 막이 되게 하고, 그리고 맨 뒤에 반은 또 이렇게 남는 건 접어가지고 들이우고, 막 곧 앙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편에 한 규빗 저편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편에 덮어 들이우고, 그 다음에 붉은 물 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웃덮개를 만들지니라. 이제 그 세 번째, 네 번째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뭐 수치나 이런 것들은 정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아마 요거랑 똑같이 만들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이거를 쭉 이렇게 해가지고 마치 텐트 겉에 그거 치는 것처럼 그렇게 네 겹으로 만든다는 겁니다. 네 겹으로. 그래서 안쪽하고 이 바깥 덮개가 조금은 차이가 있다. 그래서 크기가 좀 다르다는 겁니다. 그리고 재료도 금으로 썼지만은 바깥 덮개는 놋으로 썼다. 이걸 우리가 잘 보면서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이 출애굽기 26장을 쭉 보면서 요 그림들이 다 기억이 나야 돼요. 아, 그러면은 이해가 쉽습니다. 그래서 앙장 10폭짜리, 그렇죠? 10폭짜리가 10개를 준비한 다음에, 그리고 고리를 끼울 수 있는 구멍을 50개씩 만들고, 그리고 금고리로 다 끼우고, 그런 다음에 위에다가 탑 얹어 놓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문양은 네 가지 색실로 천사들의 무늬를 만들어서 짜야 된다. 그렇게 했을 때 성소 안으로 딱 들어가면은 바로 그게 보이는 천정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다 이렇게 명령을 해주셨고요. 바깥 덮개는 조금 크게 11폭으로 만들고 그 길이도 폭도 2규빗이 더 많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더 크게 만들고 그리고 그 연결고리를 놋으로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 위에는 이제 붉은 물들인 수양 가죽, 또 하나는 해달의 가죽, 물개 가죽이죠. 물개 가죽으로 이렇게 네 겹을 덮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그 처음에 우리가 성막을 첫 번째 덮는 덮개에 쓰였을 때 여기 실이 네 개가 나오죠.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은 이 사색 실이 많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은 가늘게 꼰 베실, 청색, 자색, 홍색 실입니다. 이 당시 때는 이게 아주 뭐 굉장히 귀한 그런 물품이었던 것 같아요. 구하기도 어렵고. 근데 이걸 가지고 뭘 만들었냐? 성막 덮개 중에서 첫 번째 덮개, 이거를 만들 때 요 네 가지 실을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칸막이 역할을 하는 장. 그러니까 성소하고 지성소 보면 여기 요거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때 그 휘장이 있는데 요게 바로 이렇게 네 가지 실로 만든 겁니다. 여기 있는 거, 그러니까 지성소 앞에 있는 그 휘장, 요거 만들 때도 이렇게 네 가지 실을 사용하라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성막 문에 있는 문장. 요거는 이제 여기가 성막뜰이 들어가면 제일 첫 번째 만나는 동쪽에 있는 문이에요. 이 문으로 들어갈 때 이 문의 문양도 뭘로 되어 있느냐? 이 네 가지 색실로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소의 첫 번째 덮개, 그 다음에 지성소 앞에 있는 휘장, 그리고 또 성막문. 요거는 이 가늘게 꼰 베실, 청색, 자색, 홍색 실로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여기는 다 천사의 문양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뭐 특별한 그 문양을 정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세 가지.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제사장들의 옷을 만드는 일도 이 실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제사장 옷들도 보면은 여러 가지 색들이 들어있잖아요. 요것을 전부 다 이 네 가지 색, 베실, 청색, 자색, 홍색 실을 사용해서 제사장들의 옷도 만들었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뭐라고 하냐, 이 실들이 되게 중요한 어떤, 그리고 귀하고 고급스러운 그런 것들이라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실들이 사용되었는데 이 홍색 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의 보혈을 상징합니다. 예수의 보혈을 상징하고, 그러니까 우리는 그 피로 구원받고 그 피로 죄사함 받은 거죠. 그래서 이 성막의 덮개를 만드는 이유가 일단은 그 성소를 보호하는 거잖아요. 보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의 피의 그 은혜로 구원받은 자라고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성전을 보호할 책임이 있는 거예요. 내가 은혜 받은 자로서 내가 은혜 안에 있는 자이긴 하지만은 그러나 내 안에 예수의 피가 있다라고 하면은, 내 안에 구속의 그 은혜와 속죄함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면은 나는 또 한편 이 성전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가 조각목 같은 존재였잖아요. 그런데 금으로 쌌어요. 예수의 피의 공로로 우리를 싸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성전에서 이렇게 충성할 수 있는 일꾼으로 또 직분자로 우리를 써주십니다. 그런 것처럼 성막에서도 성소의 그 벽면을 세우는 일에, 기둥으로 만드는 일에 그 조각목으로 싼, 그 금으로 싼 조각목이 이용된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예수의 피의 공로로 은혜 받은 자들이 교회에서 쓰임 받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 면에서 우리는 어떨 때는 그 성막의 기둥이나 성전의 벽처럼 그런 역할도 하고, 또 여기서는 뭡니까? 그 성소를 덮고 있는 덮개 역할도 우리가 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 덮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바로 예수의 피의 공로에 힘을 입은 사람들, 그 은혜 입은 자들이 바로 그런 일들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유월절도 결국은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시고 인간을 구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예표가 되고, 문설주에 바른 피가 바로 예수의 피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 우리도 하나님의 성전이잖아요. 우리 안에도 예수의 피가 넘쳐나야 되고, 또 하나님의 성전인 교회에서도 항상 예수의 피가 강물처럼 넘쳐나야 된다. 그래서 성속에 딱 들어갔을 때 이 네 가지 문양 중에서 빨간 게 눈에 확 들어오겠죠. 아, 그래서 예수의 피가 충만하다. 교회에 오는 순간 예수의 피가, 피냄새가 막 진동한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목사님은. 실제로 피냄새가 나는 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막 예수의 피에 대한 찬양을 하고, 또 강단에서도 오직 예수의 피의 그 피로 인한 속죄의 은혜를 얘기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온통 그 교회 내에 예수의 피로 막 화제를 이루는 거예요. 그렇게 교회가 그런 인상을 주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 사람들이 이 성소 안으로 들어가면은 피냄새가 막 진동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향을 막 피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 피냄새가 진동하듯이 오늘날 예수의 피가 있는 교회는 바로 그 피가 생명처럼 막 흐른다는 거죠. 그런 교회가 생명력이 있는 교회고, 또 그 생명으로 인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게 되고, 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그게 바로 오늘날 교회에도 이렇게 예수의 피가 강물처럼 흘러나야 된다는 겁니다. 먼저는 내 심령 가운데 예수의 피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우리가 모인 교회가 또 이런 예수의 피가 생명처럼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동탄연세중앙교회도 이 예수의 피가 강물처럼 흐른다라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 은혜, 그 생명을 얻고 구원을 받겠죠. 또 내 안에 그러한 예수의 피에 생명이 넘쳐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연스럽게 내가 복음을 전하게 되고 내가 전하는 그 생명으로 인해서 또 다른 사람들이 구원받는 역사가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게 되면은 제일 먼저 그 가정이 구원을 받고 또 나로 인해서 복음을 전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또 그 생명을 보고 체험하면서 예수를 믿게 되면서 또 그 생명으로 살아나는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의 피가 있느냐? 만약에 그 생명이 있다면은 반드시 그 예수의 피가 강물처럼 넘쳐나서 다른 사람도 살려내는 그런 생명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생명을 가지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할 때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예수의 피가 강물처럼 넘쳐나는, 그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전하는 그런 전도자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언제나 교회를 지키고 보호하려고 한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소를 덮고 있는 덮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뭐 교회가 욕을 먹든 뭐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어떤 비난을 받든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남의 일처럼 방관해요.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의 피가 있으면 어떻습니까? 교회에 대해서 비방하는 걸 견디질 못하죠. 어떻게든 변호하려고 하고 대변하려고 하고 교회를 지켜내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을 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예수를 욕하고 또 예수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막 헐뜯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그런 비판으로부터 방어할 그런 자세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그래야지 내가 이 천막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런 기능이 나에게 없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이 성막을 보호하고 있는 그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 안에 예수의 피가 충만하고 또 성령으로 충만하면 어떻습니까? 이게 자연적으로 그렇게 돼요. 그래서 막 예수에 대해서 이상한 소리 하면은 막 흥분을 하면서 막 그 사람하고 토론할 때도 있고 막 열받아가지고 막 분을 감추지 못할 때도 있고 그러면서 어떻게든 교회를 보호하려고 하는 것, 이게 바로 예수의 피를 만난 자들의 나타나는 그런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예수의 피를 만났을 때부터 주님을 사랑하고 이때부터 예수를 변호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예수를 핍박하고 욕하는 자들에게 예수를 대변하죠.
대변합니다. 이 기능이 우리에게 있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 안에 예수의 피가 넘쳐나고 있다는 것이고, 만약에 이 기능이 작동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우리 안에 예수의 피의 은혜가 부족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넘쳐날 때 우리는 교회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성도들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나는 내가 예수의 피의 공로로 죄사함 받아서 내가 은혜 받은 자다라는 것도 있지만은 한편으로 그 은혜로 내가 교회를 지키고 보호한다라는 그런 사명감도 우리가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홍색 실은 이렇게 예수의 피, 그걸 의미하고, 또 하나는 이제 청색 실이죠. 청색 실은 뭡니까? 살아있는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수의 피의 공로로 우리가 죄사함 받으면 어떻습니까? 내 안에 생명이 있죠. 그때부터 그 생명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되면서 또 성령으로 충만해지게 되고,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그 생명을 계속 유지시켜 주면서 우리가 그 생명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명 있는 사람은 늘 예수를 위해 사는 삶을 살게 되고, 또 능력과 이적이 제한 없이 나타나서 많은 사람에게 예수의 생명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생명을 가진 사람은요, 어떻게든 내 영혼을 살게 하기 위해서 믿음으로 승리하려고 하는 그 영적인 근성이 있어가지고 결국은 믿음의 성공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생명이 없으면 어때요? 교회 다니는 것도 시큰둥하고, 또 신앙생활 하는 것도 별로 재미가 없고, 그냥 모든 게 그냥 흐지부지 되는 거예요. 그냥 종교인처럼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 진정한 생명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내 안에서 그 생명을 어떻게 주체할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예배할 때도 말씀이 정말로 꿀송이처럼 달게 들려지고, 아, 이게 정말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구나라고 막 은혜를 받는데, 이 생명이 없으면 어때요? 이 은혜를 못 받아요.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 막 생명이 넘쳐나면은 기도를 막 오래 해도 막 끊임없이 막 그 영역이 나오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기도도 그냥 희미하게 그냥 자리에 와서 앉아만 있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항상 이 예수의 생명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성소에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 예수의 피를 홍색 실을 통해서 보고, 그리고 이 청색 실을 통해서 뭘 봅니까? 생명을 우리가 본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도 똑같이 예수의 피와 이 생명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홍색 실과 청색 실을 사용하라는 것은 예수 보혈의 은혜와 생명으로 살아라, 그런 의미입니다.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즉 보혈의 은혜를 만난 자, 생명을 얻은 자들이 교회를 구성하고 지키고 보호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내 안에 예수의 피가 있느냐, 또 예수의 생명이 있느냐, 그게 더 중요한 거고, 더 나아가서 내가 바로 이 교회를 구성하고 지키고 보호하는 그런 자이다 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오늘 이 성막 첫 번째 덮개 그 색실 가운데서 두 가지 색, 홍색실하고 청색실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인식을 잘하고, 아, 우리가 교회에 딱 들어왔을 때 예수의 피를 만나야 된다. 또 예수의 생명을 만나야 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예배하는 자리에 와야 되고, 기도할 때도 그렇고, 충성할 때도 그렇고, 전도할 때도 그렇고, 항상 내 안에 그 예수의 피와 그 예수의 생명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의 피와 예수의 생명으로 충만한 자들이 교회를 구성하고 또 더 나아가서 지키고 보호한다. 이런 우리가 인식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의 변호자가 되는 거죠. 내 안에 성령께서 계시기 때문에 예수를 변호할 수밖에 없어요. 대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기능이 우리 안에서 매일매일 살아나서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내 영혼도 그 생명으로 살고 있음을 매일매일 확증하는 그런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